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말씀하셨죠. 이 말씀 속에는 엄청난 의미가 들어있다는 걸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말씀하셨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이 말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안다, 내가 창조주다, 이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와 독생자 구원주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모세 오경 율법을 읽는 자들은 이 의미를 알게 돼 있고요. 사도 바울도 제자들도 여호와의 칠절기 안에서 휴거되는 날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말 때문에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수많은 설교자들이 그날과 때를 알려고 노력하지 마라 하고 말을 하는데 아니에요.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 안에는 내가 <coughs> 내가 아버지 안에 영원전부터 독생하여 있었, 독생하여 있었던 아들이다 이 의미가 들어가 있고요. 삼위 일체이기 때문에 나도 안다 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연히 모르죠. 삼위일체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계획이죠. 천사들은 심부름 할 때 그때만 아는 것이지 하나님이 종 역할을 하는 천사한테 아무 때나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히브리 언어로요, 예슈아, 이 의미가 여호와라고 합니다. 모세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상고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노력하는 자들은 그 때와 시를 알게 됩니다. 깨어있는 자는 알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그날과 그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어라. 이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날과 그 시를 아무나 모른다. 왜? 깨어있지 않는 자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관심이 없어요. 구원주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강림하여 오실 건지 지상으로 강림하여 오실 건지 공중으로 강림하여 오셨을 때 성도들을 데려갈 것인지 이런 거 관심이 없어요. 영이 잠들어 있는 자들, 깨어있지 않는 자들은 그날과 그 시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리하여 우리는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 환란 중간에 휴거가 있다, 환란 통과 후에 휴거가 있다 하면서 지금 이십 년 넘게 삼십 년 동안 싸우고 있습니다. 논쟁할 내용이 아니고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계획을 더 많이 알아갈수록 이러한 내용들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동일하게 항상 똑같은 말씀을 내용해 주신다는 걸 알아야 되겠습니다. 구원주 예수님께서 그날과 그시를 알지 못할 수 있다. 어둠의 자녀들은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과 그시를 빛의 자녀들은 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순수한 것과 단순한 것은 다릅니다. 뱀처럼 지혜로워야 되고 비둘기처럼 순전해야 되는데 어리석은 것과 미련한 것이 순전한 것은 아니에요. 다릅니다. 우리는 지혜의 근본이신 구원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읽을 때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과 뭔가 충돌하는 듯한 느낌이 있다면 그때는 구약에 있는 내용을 파악해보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은 알아지게 됩니다. 내 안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잖아요. 보혜사 성령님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 함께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함께 계십니다. 이 내용을 요한 사도도 말을 했잖아요. 그리하여 마음이 천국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죠. 천국은 너희 마음속에 있느니라. 내 마음속에 성령님과 구원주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 다 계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자세를 더 많이 성장시켜 나가야 되겠습니다.